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높은 기온과 습도, 여기에 뜨거운 햇빛까지 더해지면서 숨이 턱턱 막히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죠. 수요일인 십육 일도 체감온도 삼십삼 도 이상의 극심한 무더위를 보이겠습니다. 곳곳에 소나기 예보도 들어있는데요. 대기가 불안정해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는 곳도 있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전라는 늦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 소나기가 지나가겠습니다. 강하고 요란하게 내릴 것으로 보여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한편 소나기가 내려도 후텁지근한 날씨는 계속될 텐데요. 해가 져도 뜨거운 열기가 식지 못하고 밤더위로 이어지겠습니다. 전라 아침 최저기온은 정읍 이십삼 도, 여수 이십육 도입니다. 낮 최고기온은 순천과 광주 삼십사 도, 목포 삼십일 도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팔월 십팔 일 금요일에 제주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주 후반까지 무더위와 함께 소나기가 자주 내릴 텐데요. 당분간 가방 속에 작은 우산 하나 챙겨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동해안과 경남 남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강하게 밀려오겠습니다. 해안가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팔월 십칠 일 목요일부터 팔월 이십일 일 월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이십삼 도에서 이십육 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삼십 도에서 삼십삼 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의 흐름에 따라 예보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동해 앞바다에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특히 동해상과 서해상은 바다 안개가 끼겠으니 해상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날씨가 무덥고 습해지면서 식중독 발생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름철에 음식을 보관할 땐 반드시 냉장 보관해 주시고 음식을 가열한 뒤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